참 또는 거짓을 명확히 뭐? 명확히 판별하는 뭐나 뭐? 가능한 문장이나 식. 이 번도 가볼까요? 이 번은 그냥 당연히 뭐야? 이 번 쓰겠지. 거짓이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삼 번. 조건의 정의가 뭡니까? 조건? 경우에 따라 뭐랑 무엇을? 경우에 따라 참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 와, 이걸 네 번 했으면 개끔찍했겠다. 씨. 됐습니까? 음, 사 번. 진리집합의 정의 뭡니까? 불러주세요. 야, 쓰냐 없냐 근데? 이런 건 다 외워야 돼. 진리집합. 제발 두 번째 시험에 끝나지 않을까? 대략 어느 반이 얻어먹겠구나가 두 번째 시험에서 끝날 것 같아요. 지금 금일반 거의 반포기 상태고요. 금일반 제가 봤을 때는 저기 토요일 선덕반이 되게 잘 봤더라. 토요일 선덕반이. 어.
조용히
생각보다 잘 봤는데 네, 좀 더 정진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잘 봤어요. 어. 진리집합의 정의 뭡니까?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 중에서 조건이 뭐가 되도록 하니? 참이 되도록 하는 집합. 음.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 번. 야, 이거 어떻게 써야 되니? Not P 또는 Q 진리집합. P의 여집합 또는 이거 합집합 Q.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에? 아, 부정이구나. 아, 이거의 부정이니까 그럼 뭐도 쳐야 돼?
P 그리고
P 진리집합으로 쓰잖아. 자, 여기서 차집합까지는 쓰지 않을게요. 어, 그 정도 알 거니까. 근데 제가 어제 용재가 그 클린 시간에 질문할 때 얘기했던 건데, 요 얘기 나오면 얘를 여집합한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하, 여집합과 합집합 어떤 집합이면 그걸 드모르간으로 돌리는 게 좋아. 알겠습니까? 내신 때 조금 더 연습할 거고. 육 번. 야, P면 Q에다가 참이 되기 위해서 진리집합 어떻게 돼야 돼? P가 Q에 포함된다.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넘어가서 칠 번. 저번에 되게 강조했던 거. 반례에 대한 문제 풀 때는 무조건 무슨 집합의 성질 이용하자? 닥쳐. 차집합.
음, 닥치세요. 차집합 맞습니까? <laughs> 네. 팔 번. 자, 모든 X에 대해서 P이다가 참되는 경우. 이거 뭐야? 모든 집합이 다 P에 대한 진리집합이 누구 집합일 때 참된다 그랬어? 전체 집합일 때 참된다 그랬죠. 맞습니까? 어떤 집합, 어떤 X에 대해서 Q이다가 참이 되는 경우는? 내가 원래 이거 거짓이라 쓰려고 했는데 그래서 참으로 기억하자. Q가 누가 아닐 때, 어떤이 참이 될 때는 저러면 뭐 망하는 거죠. 공집합이 아닐 때만 참이라 그랬어요. 알겠습니까? 어, 네. 구 번은 안 채울 거예요. 수업 영상 복습하시죠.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평균 정리 정리. 어, 영상 보세요. 구 번 안 씁니다. 안 써. 안 쓰 영상 봐. 알았지? 어. 십 번. 이게 좀 Easter egg도 심어놔야지. 이거 어디서 찾아보면 돼? 명제 수업했을 때 영상에서 중에서 정리 정리 설명했던 모든하고 어떤 영상 보시면 되잖아. 맨 마지막 영상. 네, 보시면 돼요. 네. 십 번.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인 경우. 역은 뭐야? Q면 P이다가 역이죠. 이렇게 좀 쓰셔야. 야, 이것도 안 쓰면 틀렸다 그럴 거야. 써. 이게 역이라고. 대우는. 얘가 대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하는 얘기는 뭐라 그랬죠? 원명제와 대우명제의 뭐는 일치하다? 원명제와 대우명제의 참거짓 뭐하다? 일치합니다. 됐습니까? 음. 십일 번. 이것도 내가 좀 고민을 하다가 그냥 문제를 만들어 봤는데 대우증명 언제 쓰면 좋아? 에? 원명제의 참거짓을 판정하기 뭐 할 때? 참거짓이 판정하기 뭐 할 때? 이 단어가 참 웃기지만 판정하기 까다로울 때. 됐습니까? 원명제의 참거짓이 판정하기 까다로울, 까다로울 때 대우명제 이용하면 되는 거죠. 십이 번. 귀류법 정의 뭡니까? 명제 또는 명제의 결론을 뭐해서? 결론을 뭐해서? 부정해서 뭐가 보이, 뭐가 보이면 되는 거야? 모순이 발생.
함을 보여서 원명제가 뭐가 되는 거? 원명제가 결국에 뭐가 되는? 원명제가 참이 되게 하는 방법이라고 써. 아우, 팔 아파, 씨. 참이 되도록 하는 방식. 됐습니까? 음, 십삼 번. 이건 보너스죠? 어. 짝수 홀수 어떻게 정리하라 했어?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이 케이. 같은 문자로 씁시다. 그 다음에 홀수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그 대신 K는 무슨 수? K는 자연수. 됐습니까? 아우, 팔 아파, 씨. 라스트. 구 번을 빼고요. 여기다 십사 번 쓸게요. 공간이 없으니까. 오케이. 어. 야, P면 Q이다. P가 Q에 의한 충분조건 같은 표현. 네 개. 네 개 같은 표현. 다 써볼까요? 출발. P가 Q의 부분집합. P면 Q이다가 뭐? 여기는 뭐 쓰라 그래서 무슨 글자? 참이란 글자 쓰라 그랬죠? 그 다음에 같은 표현. 화살표 짝대기 몇 개? 두 개. 마지막 하나 더. 뭐? Q는 P이기 위한 무슨 조건? 그쵸. Q는 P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조건까지만 외워두면 퍼펙트. 참고로 제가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 저도 흰 종이에요. 제가 머릿속에 있는 걸 쓴 거예요. 여러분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네. 구 번은 보너스입니다. 꼭 써 놓도록 하세요. 아, 보너스? 보너스가 아니지. 어. 어쨌든 여러분들 꼭 다 기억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가져가시면, 명제는 내신 대비 때 공부하더라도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 알겠습니까? 가보도록 합시다. 그럼 수업 여기까지. 질문 받고요.